제주 해안도로서 정원 초과 렌터카 전복, 세 명 숨지고 네 명 중상. 제주지역 한 해안도로에서 정원을 초과한 렌터카가 전복하는 사고가 발생해 세 명이 숨지고 네 명이 크게 다쳤다. 이십 일 오전 세 시 삼십팔 분께 제주시 애월읍 고내리 해안도로를 달리던 쏘나타 렌터카가 전복됐다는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됐다. 이 사고로 십 대 여성 한 명과 이십 대 다섯 명, 남 네 명, 여 두 명 등 관광객으로 추정되는 탑승자 일곱 명이 크게 다쳐 제주시 내 병원으로 분산 이송됐지만 이 가운데 이십 대 남성 두 명과 여성 한 명이 결국 숨졌다. 나머지 네 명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. 경찰에 따르면 쏘나타 승차 정원은 다섯 명이지만 사고 당시 도내 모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일곱 명이 탑승하고 있었다. 탑승자 가운데 이십 대 남성 세 명은 제주로 함께 여행 온 일행으로 확인됐으며 나머지 이십 대 남성 한 명은 이들이 머무른 게스트하우스 관계자다. 여성 세 명 역시 게스트하우스 투숙객으로 확인됐다. 경찰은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던 쏘나타 렌터카가 갓길에 있는 바위를 들이받고 전복된 것으로 보고 음주운전 여부 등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.